여러분, 노인 냄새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듣기엔 좀 가혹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이 현상은 존재하며 65세 이상의 거의 모든 사람에게 발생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점은 이 냄새가 개인 위생과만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당신의 몸이 보지 못하는 방식으로 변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만약 피부, 옷, 심지어 베개에서 이상한 냄새나 곰팡내를 느꼈다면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더 깊은 무언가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 냄새를 멈출 수 있고 빠르게 행동하면 심지어 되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세요. 곧 이 냄새를 없애고 몸이 상쾌하고 깨끗하며 건강하게 느껴지도록 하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상한 냄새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과학자들은 이것을 노날이라고 부르며 피부에서 더 많은 지방산을 생산하지만 항산화 물질은 잃어버릴 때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은 나이가 들수록 특히 65세 이후에 더 빨리 진행됩니다. 그 결과 종종 곰팡이 냄새, 끈적임 또는 약간 신냄새로 묘사되며 가장 나쁜 점은 이 냄새가 옷, 침대 시트, 가구에 배어들어 샤워를 하고 나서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냄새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문제는 단순히 냄새가 다르게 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당신의 몸이 특정 독소와 지방을 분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관리하지 않으면 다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바로 해야 할 5가지 일을 함께 알아봅시다. 1단계. pH 균형이 맞는 비누로 바꾸세요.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누는 그냥 비누라고 생각하고 몸에 바르고 씻어내면 끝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65세가 지나면 몸은 당신이 인식하지 못할 방식으로 변화하고 오랫동안 사용해온 비누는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피부는 자연적으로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기름을 생성하는데 나이가 들면 이 기름들이 다른 방식으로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피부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대신 기름이 산소와 세균과 결합하여 곰팡이 냄새, 즉 나이 든 사람의 냄새를 만들어내고 그 냄새는 샤워 후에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장 나쁜 점은 일반적인 비누가 이 냄새를 없애기엔 충분히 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결책이 있습니다. pH 균형이 맞는 바디워시가 필요합니다. 강한 비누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지만 pH 균형이 맞는 바디워시는 피부와 함께 작용하여 거스르지 않습니다. 이 바디워시는 냄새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냄새를 일으키는 화합물을 중화시킵니다. 즉, 샤워를 마친 후에도 신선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당신이 찾아야 할 것입니다. 녹차, 활성탄 또는 레몬 추출물과 같은 자연 성분들입니다. 녹차는 피부 위의 독소를 분해하고 활성탄은 냄새를 일으키는 기름을 흡수하며 레몬 추출물은 곰팡이 냄새를 중화하고 신선한 향으로 대체합니다. 하지만 비누를 바르고 바로 헹구지 마세요. 전문가의 팁은 이렇습니다. 최소 1분 동안 피부에 두고 헹구세요. 비누가 실제로 작용할 시간을 주세요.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에 좋은 자연적인 기름을 빼앗아가고 시간이 지나면서 냄새가 더 심해지게 만듭니다. 대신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이 변화만으로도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피부는 더 깨끗하게 느껴지고 더 신선한 냄새를 맡을 수 있으며 결국 사람들에게 인사하기 전에 자신이 냄새나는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질 것입니다. 당신이 매일 사용하는 비누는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계속 진행해 봅시다. 2단계 식단 개선하기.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향수나 탈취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단순히 더 신선한 냄새가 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나요? 그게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먹는 음식은 몸에서 나는 냄새에 영향을 미치며 만약 65세 이상이라면 여러분의 식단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냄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맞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일부 음식은 몸에서 더 많은 지방산을 생성하게 하고 이 지방산이 땀과 세균과 결합하면 곰팡이 냄새나 약간 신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냄새를 더 악화시킬까요? 가공식품, 튀긴 음식, 그리고 너무 많은 붉은 고기입니다. 이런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여러분이 없애고자 하는 바로 그 냄새를 계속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가공식품과 튀긴 음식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는 몸이 독소를 분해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고 그 독소들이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아시나요? 바로 피부를 통해서입니다. 붉은 고기는 소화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체내는 황화합물과 암모니아를 배출하는데 이들은 장미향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면 이런 음식을 더 나은 음식으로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은 몸에서 나는 냄새를 안에서부터 중화시켜주는 음식을 먹고 싶어 할 것입니다. 즉, 잎채소, 감귤류, 그리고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시금치, 케일, 파슬리 같은 잎채소에는 엽록소가 가득 차 있습니다. 엽록소는 몸의 자연적인 탈취제로 독소를 피부에 도달하기 전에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렌지, 레몬, 자몽 같은 감귤류는 시스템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부드러운 신선한 향을 남겨 정말 더 향기롭게 만들어줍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들, 예를 들어 베리류, 견과류, 녹차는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냄새를 일으키는 기름이 생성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은 따뜻한 레몬물을 아침마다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나쁜 체취가 시작되기 전에 이를 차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냄새가 왜 이렇게 지속되는지 궁금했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먹는 음식을 다시 한번 돌아볼 때입니다. 이 식단을 바꾸면 기분이 더 좋아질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더 신선한 냄새가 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렌지가 제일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도 뛰어나서요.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3단계. 침대 시트와 의류를 더 자주 교체하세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피부뿐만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냄새도 의류, 침대 시트, 심지어 베개 커버에도 묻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65세 이후에 곰팡이 냄새를 일으키는 화합물인 노날, 너날은 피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천에 스며들어 섬유 속에 깊숙이 침투하며 일반 세탁으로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샤워를 하고 나서도 여전히 의류를 입고 침대 시트 위에서 자면 그 냄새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침대 시트와 의류를 더 자주 세탁해야 합니다. 특히 피부와 많이 접촉하는 것들을 말이죠. 먼저 침대 시트를 세탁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밤 몇 시간씩 그 위에서 자고 그동안 당신의 몸은 죽은 피부를 떨어뜨리고 땀을 흘리며 기름을 남깁니다. 만약 침대 시트를 일주일에 한 번만 세탁하거나 더 나아가 몇 주에 한 번만 세탁한다면 사실상 당신은 냄새를 유발하는 세균 속에서 자고 있는 셈입니다. 냄새를 방지하려면 침대 시트를 최소한 일주일에 2번 세탁하고 베개 커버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머리, 목, 얼굴이 그곳과 접촉하므로 만약 그것들이 새롭지 않다면 냄새를 피부 속으로 밀어넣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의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날은 천에 묻지만 일부 천은 다른 천보다 냄새를 더 잘 보존합니다. 만약 폴리에스터나 나일론 같은 합성 섬유를 자주 입는다면 당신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천은 통기성이 좋지 않아서 세탁 후에도 냄새가 그대로 남고 지속됩니다. 통기성이 좋은 면이나 리넨과 같은 천으로 바꿔보세요. 이 천들은 공기가 순환하고 다른 천보다 냄새를 덜 보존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 세탁 팁이 있습니다. 세제만 사용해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반 세제는 노날을 효과적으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세탁 후에도 의류와 침대 시트에서 완전히 상쾌한 냄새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세탁 과정에 백식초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식초는 냄새를 덮는 대신 냄새를 일으키는 분자를 분해하는 자연적인 탈취제입니다. 세탁기 섬유 유연제 칸에 약 2분의 1컵의 백식초를 넣거나 세탁 과정에서 헹굼 단계에 직접 넣으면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변화, 침대 시트와 의류를 더 자주 세탁하고 적절한 천을 선택하고 세탁 시 식초를 사용하는 것은 그 지속적인 냄새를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당신은 더 상쾌하게 일어날 것이고 위류는 더 깨끗하게 느껴질 것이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 종일 곰팡이 냄새를 끌고 다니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듣고 계시다면 댓글 3번으로 알려주세요. 유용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4단계. 충분한 수분 섭취와 피부 디톡스. 하나 물어볼게요. 오늘 물을 얼마나 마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이 아마 충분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것은 큰 문제인데, 왜냐하면 몸이 독소를 충분히 빨리 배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은 당신의 피부를 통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65세 이후에 느끼는 곰팡내나 불쾌한 냄새는 단지 땀이 아니라 몸에서 배출되지 못한 축적된 독소들입니다. 그리고 탈수 상태가 되면 당신의 시스템은 느려지고 몸 안에 있는 폐기물을 잡아두게 됩니다. 그것들은 사라지지 않고 대신 당신의 모공을 통해 새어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주 씻어도 냄새가 다시 돌아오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이겁니다. 첫째, 하루에 최소한 8잔의 물을 마시기 시작하세요. 아무 액체가 아니라 깨끗한 물, 정수된 물입니다. 커피, 탄산음료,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탈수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독소를 배출하려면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디톡스 과정을 가속화하고 싶다면 그냥 물만 마시지 말고 레몬을 추가하세요. 레몬수는 간이 폐기물을 더 빨리 분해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냄새를 유발하는 화합물들이 당신의 시스템에 축적될 기회가 없게 됩니다. 또 하나의 팁은 녹차입니다. 녹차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몸이 지방과 오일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도와줍니다. 즉, 땀을 통해 나오는 냄새가 더 적어집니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간과하는 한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그것은 바로 피부입니다. 만약 당신이 각질 제거를 하지 않는다면 죽은 피부 세포, 땀, 그리고 몸의 기름이 갇혀있게 됩니다. 이 축적물들이 스폰지처럼 냄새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각질 제거를 해야 합니다. 목욕하기 전에 목욕용 수건, 드라이 브러쉬 또는 부드러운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냄새를 유발하는 화합물이 갇혀있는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하고 피부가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어 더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요약하자면 만약 당신이 냄새를 영원히 없애고 싶다면 그것을 내면에서부터 제거해야 합니다. 물을 더 많이 마시고 레몬수나 녹차로 바꾸고 정기적으로 각질 제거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더 기분 좋고 활력 넘치며 심지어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5단계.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기 위한 정기적인 건강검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받은 지 얼마나 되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아마 오랫동안 검사를 받지 않았을 것이고 그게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몸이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지 않으면 건강 문제들이 은밀히 발전하면서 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러한 문제들이 제때 발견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들은 사라지지 않으며 점점 더 심각해져서 당신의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심장질환, 당뇨병, 심지어 신장과 간 질환 같은 잠재적인 질병들은 초기 단계에서 명확한 증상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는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까지 인식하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면 의사가 초기 단계에서 이상 징후를 발견하고 적절한 시기에 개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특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며 체내 시스템들이 예전만큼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장 기능 저하나 고혈압 같은 질병은 뚜렷한 증상이 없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몸의 균형을 추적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불행한 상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적어도 매년 한 번씩 정기 건강검진을 예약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의사에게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과 신장 기능 같은 기본적인 지표들을 검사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상 징후가 있다면 의사는 추가 검사를 요구할 수 있으며 당신이 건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건강 문제에 대해서 의사와 상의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에는 가족력, 위험 요소, 생활 습관 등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하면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건강하고 오래 사는 삶을 유지하고 싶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능동적으로 나서세요. 그리고 예방이 치료보다 항상 낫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면 더 안심할 수 있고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생활의 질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6단계. 자연적인 항산화제가 포함된 롤온 데오도란트 사용하기. 솔직히 말해서 만약 당신의 데오도란트가 실제로 냄새 문제를 해결했다면 이 불쾌한 냄새를 더 이상 처리할 필요가 없겠죠? 아침에 바르고 점심쯤 되면 붐! 냄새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는 일반적인 데오도란트가 사실 냄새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냄새를 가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65세 이후 문제는 땀이 아니라 더 깊은 원인, 바로 노니널이라는 물질입니다. 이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의 피부에 축적되는 화합물로 일반적인 데오도란트는 이를 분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데오도란트를 사용한 후에도 여전히 냄새가 약간 나고 기름진 느낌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신은 자연 항산화제가 포함된 데오도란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냄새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냄새의 원인인 물질을 근본적으로 중화시켜 냄새가 다시 돌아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비타민C, 유칼립투스 또는 마녀풀, 햄멜리스를 포함한 데오도란트를 찾아보세요. 이 성분들은 고급 재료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는 논내를 유발하는 지방산을 분해하여 그것들이 피부에 달라붙어 냄새를 유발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유칼립투스는 냄새를 유발하는 박테리아를 죽여 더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마녀풀은 자연적인 토너 역할을 하여 피부를 수렴시키고 기름 축적을 줄여주므로 전체적으로 냄새가 덜 나게 됩니다. 지금도 인공향료, 알루미늄, 파라벤이 들어있는 일반적인 데오도란트를 사용하고 있다면 사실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화학물질들은 모공을 막아 논내를 가두어 놓을 수 있어서 냄새 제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연적인 데오도란트로 바꾸는 것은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들으세요. 이것을 바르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목욕 후 피부가 아직 조금 습할 때 바로 바르세요. 이렇게 하면 더 잘 흡수되고 오래 유지됩니다. 적당량을 사용하세요. 왜냐하면 자연적인 데오도란트는 당신의 몸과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적은 양이면 충분하고 그 작은 양으로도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다시 발라주세요. 특히 활동을 많이 했거나 오늘 날씨가 더운 경우에는요. 이 변화를 시도하면 멋진 점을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몇 시간마다 데오도란트를 덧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몸에서 냄새가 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문제를 단지 가리기만 하지 말고 근본적으로 해결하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올바르게 먹고 침구를 세탁하고 각질 제거를 하며 이것을 결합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신선하고 자신감 넘치며 전혀 냄새가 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65세 이후에 체취 변화가 있었다면 놀라지 마세요. 그것은 아주 정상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당신의 몸이 조금 더 돌봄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비누를 바꾸고 식습관을 개선하고 섬유를 세탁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자연적인 데오도란트를 사용함으로써 이 냄새를 없애고 매일 신선하고 자신감 넘치며 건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노화 건강관리 팁을 받아보세요. 댓글로 이 냄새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 그리고 무엇이 효과가 있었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